안녕하세요. 워킹맘 행복지기 한국워킹맘연구소 이수연 소장입니다. 오늘은 인성 좋은 아이로 키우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. 바로 나누는 아이로 키우는 겁니다. 짠, 짜잔! 박하음료인데요. 저희 집은 이 박하음료가 박스채 항상 냉장고에 들어있습니다. 저는 어떤 용도로 이거를 주로 사용을 할까요? 어, 일단은 저희 집에 들어오신 분들 드리기도 하지만요. 주로 이 박하음료의 용도는 저희 아파트를 깨끗하게 그리고 잘 안전하게 어, 힘써주신 분들 좀 드리는 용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왜 저는 이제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아파트 이제 청소해 주시는 아주머니도 계시고 또 이제 경비 아저씨도 계시고 또 재활용 날에는 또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분들 좀 감사하는 마음을 좀 전하는 뜻에서 저는 이렇게 하나씩 드리고 있는데요. 이 박하 음료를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아이를 통해서 직접 전달하게끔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그래서 쟁반에다가 어, 간단한 간식과 함께 이 박하 음료 드리는데요. 어, 이거를 좀 여러 차례 했더니 주변에서는 저희 아이들 보고 어, 박하 음료 주는 아이들, 아, 인사 잘하는 아이들, 착한 아이들 그렇게 보시더라고요. 제가 이제 그렇게 처음에 좀 습관을 들여놨더니 제가 이제 낮에 없더라도 항상 저희 아이들은 이제 가방에 한두 병씩 넣어서 이렇게 넣고 다녀요. 그래서 왜 이렇게 주변에 뭐 청소해 주신 분들, 이렇게 수고하시는 분들 보면 꼭 이렇게 인사하면서 하나씩 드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잘 몰랐는데 어 이제 그분들이 저한테 어, 이 아이가 저 이렇게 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 아이는 또 이제 칭찬받아 좋고 그분들은 또 그래도 목말랐는데 마침 이렇게 하나 마셔서 되게 힘이 났다 이제 그렇게 많이 하시는데요. 어 이게 저는 처음에는 이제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는 용도로 이렇게 드렸는데 저희 아이는 베푸는 걸 좀 배웠고요. 제가 또 뭘 느꼈냐면 제가 이십사 시간 아이 옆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. 우리 일하는 엄마들은. 제가 이렇게 드렸던 그분들이 어느 순간 제 아이를 지켜주고 계시더라고요. 일단은 박카스를 받으시면서 아이들 얼굴에 이제 익잖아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봐주시게 돼요. 제가 없을 때 뭐 아이가 싸울 수도 있고 아니면 넘어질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피해를 입을 수도 있고 이럴 때 그분들이 제 아이의 보호자 역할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어, 사실 뭐 그런 꼭 효과를 떠나서 정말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 박하음료는 그 용도 중에 하나지만 저는 이거를 하나씩 좀 갖추면서 우리 아이들한테 직접 이런 표현하는 것들, 또 더불어 우리 아이를 좀 지켜주는 그 분들과 더불어 사는 것들을 좀 알려주는 게 우리 아이가 좀 인성 좋은 아이로 키울 수 있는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서요. 오늘 좀 기회가 된다면 이 박하음료 한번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요?
그 정도면 돼. 그 정도면 돼. 더 이상 욕심 부리지.